Carbon Capture, Utilization and Storage, 말 그대로 탄소만 따로 모아 저장하고 활용하는 기술입니다. 포집한 탄소를 단순히 저장해 환경에 영향을 주지 못하게 하는 씨씨에스와 여기서 한 발짝 나아가 유용한 자원으로 활용하는 씨씨유를 합친 말이죠. 사실 씨씨유에스의 역사는 생각보다 꽤 오래되었는데요. 순수한 천연가스를 얻으려면 채굴 후 불순물인 이산화탄소를 제거해야 하는데, 이를 위한 탄소 포집 기술이 무려 천구백삼십 년대에 특허를 얻었다고 해요. 이렇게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천구백칠십이 년 미국 석유 채굴 회사가 돈을 주고 구매하기 시작하는데요. 석유를 많이 뽑아내 생산량이 줄어들었을 때 석유를 최대한 더 많이 뽑아내기 위한 방법인 이오알 중 유전 내부에 물이나 가스 등을 주입해 줄어든 압력을 다시 높여주는 방법이 있는데, 바로 여기에 사용할 목적이었죠. 이렇게 땅속에 주입된 탄소 기체는 반영구적으로 대기로부터 격리되기 때문에 이후 점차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를 줄일 방법으로 주목받기 시작. 이제는 CCUS 없이 완전한 탄소 중립을 이루는 일 자체가 불가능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올 정도로 핫해진 기술입니다. 이번 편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